사냥 위주면 베라죠. 자, 강화할게요. 이 강 성공, 삼 강 실패, 이 강 성공, 삼 강 성공, 사 강 성공! 아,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하느님! 하느님, 제발요! 제발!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졸업! 제발! 아, 하기 싫어요, 제발! 아, 그만하고 싶어요, 제발! 제발! 스트레이트. 아, 보여줘. 십오 퍼센트의 확률. 쓰리, 투, 원, 슛! 제발 졸업! 제발! 제발 부탁이다, 제발! 아! 야, 씨. 와! 야, 이거 대박인데? 와, 이거 진짜. 와, 이게 말이 되냐? 야, 이거, 이거 진짜 완전 대, 될놈 될인데요? 나, 나 졸업이야, 모기! 와, 진짜 미쳤다. 와, 이게, 이게, 와, 잠이 확 깨네. 와, 와, 미쳤다. 아이, 강원, 강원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레이딘스님. 반지 십사 강 축하드립니다. 와, 미- 돌았다. 아, 미쳐, 미쳤는데? 와, 무기 오 강 실화냐? 아, 이- 지금, 이- 지금 이것 때문에 엄청 고통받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기가, 아까 그, 이게 무기가 맨 마지막 단계에 나오거든요. 장갑, 각반, 그러니까 장갑 보스 잡고, 그리고 각, 각반 보스 잡고, 그리고 투구 보스 잡고, 갑옷 보스 잡고, 무기 보스를 자- 잡아야 돼요. 근데 무기가 맨 마지막이잖아요. 그러니까 동선이 엄청 길단 말이에요. 길, 동선이 긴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동, 동선이 긴 만큼 그, 여튼 아이템이 몹을 잡아서 떨어져 있는 그 확률이 있어요. 그, 다른 팀에서 그, 아, 안 먹고 가는 거를. 근데 무기는 거의 없단 말이에요. 특히 무도가 무기는 바닥에 버려져 있는 게 없어요. 그러면 이제 어 삼십 분에 무기 일 강을 어, 한 개에서 최대 한 세네 개까지 먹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일 강에서 오 강까지 붙여야 된단 말이에요. 와, 이거 돌았다, 씨. 아, 와, 야, 실화냐? 와, 와, 무기 붙어버리네.